네, 안녕하세요. 한양대학교 Virtual Smith 팀에서 가상현실 운전교육 시뮬레이터를 가지고 발표를 하겠습니다. 저희가 만든 운전면허 교육 시뮬레이터는요, 현재 운전면허 학원 자체에서 굉장히 부동산 비용이라든지 차량 비용, 유류 비용 같은 높은 비용들 때문에 소비자 부담도 굉장히 증가하고 있지만 실제로 교육 수준은 굉장히 낮아서 OECD 교통사고 사망률 1위라고 해요. 그래서 실제로 교육을 많이 받아야 되지만 비용 때문에 받지 못하는 그런 문제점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나왔고요. 실제로는 강남 같은 데 보면은 가상현실 시뮬레이터들이 있기는 한데 모니터 하나에 깊이감도 없고 돌아볼 수도 없는 그런 저급한 시뮬레이터들이 1시간에 3만 원씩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가상현실용 기기들을 이용해서 좀 더 현실적인 시뮬레이터를 제공을 하려고 하는데요. 여기 앞에 보시면 고개가 돌아가는 대로 보여서 후진할 때 이렇게 뒤로 돌아보실 수도 있고요. 앞에 손을 내밀면 손이 보이기 때문에 한 손으로 대충 운전한다든지 하는 부분들까지 저희가 빅데이터를 체크를 해서 고객들한테 충분히 저희가 데이터를 제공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운전을 하시다가 뭐 예를 들면 횡단보도 앞에서 좌우를 안 확인하고 그냥 달렸다든지 하는 부분들까지 저희가 세심하게 다 분석을 해서 좀 더 높은 교육 수준을 이룰 수 있을 뿐더러 PC방 수준의 굉장히 낮은 변동비를 통해서 저렴한 가격에 높은 교육을 이루고자 합니다. 네, 이상입니다.